우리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인간관계잖아요. 이 복잡다단한 인간관계를 어떻게 잘 유지하고 또 발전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고대 중국의 위대한 사상가 노자의 지혜를 빌려 현대적인 인간관계에 대해 생각해 보려고 해요. 진실함이 없는 말을 늘어놓지 말라. 노자의 이 말은 인간관계에서 진실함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남의 비위를 맞추거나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작은 거짓말을 하곤 해요. 하지만 노자는 이러한 거짓이 결국 신뢰를 잃는 지름길이라고 경고하고 있죠. 진실함이 없는 말은 잠시의 편안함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인간관계에 균열을 가져옵니다. 거짓말은 결국 밝혀지고 그로 인한 상처는 두 배가 되죠. 반면 진실을 말하는 것은 순간적으로 어렵고 불편할 수 있지만 그로 인해 구축되는 신뢰와 존중은 오래 지속됩니다. 또한 진실함은 단순히 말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진실한 태도는 우리의 행동과 결정에도 반영되어야 해요. 타인에게 정직하고 자신의 가치와 신념에 충실할 때 우리는 보다 건강하고 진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의 일상에서 작은 진실을 실천해 보는 건 어떨까요? 진실한 한마디, 진심을 담은 작은 행동 하나가 우리의 인간관계를 더욱 풍부하고 깊이 있는 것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노자는 말하기보다는 행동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말 많음을 삼가라. 말은 없는 편이 낫다. 이 말은 현대 사회에서도 그대로 통하는 지혜입니다. 우리는 종종 말로만 무언가를 약속하고 의도를 표현합니다. 하지만 결국 사람들은 말이 아닌 행동을 통해 판단하게 되죠. 노자의 조언은 말의 수를 줄이고 대신 진정성 있는 행동으로 자신의 의도와 마음을 표현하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말은 때때로 오해의 소지가 있고 진심을 전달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반면 행동은 보다 분명하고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가족에게 고마워라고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들을 위해 시간을 내어주고 작은 선물을 준비하는 것 등의 행동은 그 마음을 더욱 강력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말보다는 행동으로 자신을 표현하는 것이 더 가치 있고 더 강한 신뢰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말보다 행동으로 마음을 전달하는 노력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행동 하나하나가 우리의 진정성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노자의 세 번째 조언은 지혜로운 침묵에 관한 것입니다. 아는 체하지 말라. 지혜 있는 자는 지식이 있더라도 이를 남에게 나타내려 하지 않는다. 이 말은 우리에게 겸손의 가치를 일깨워 줍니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이 아는 것을 과시하고 싶어 하지만 진정한 지혜는 자신의 지식을 자랑하기보다는 조용히 남들과 공유하는 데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이 원칙은 중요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자신의 지식이나 경험을 통해 남들을 가르치려 들지만 이는 오히려 사람들 사이의 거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 겸손하게 자신의 지식을 감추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는 더 많은 배움과 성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침묵은 또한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신의 생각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기보다는 먼저 상대방의 의견을 듣고 그들의 견해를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이 진정한 소통의 시작입니다. 지혜로운 침묵은 우리가 더 많은 것을 관찰하고 배울 수 있게 하며 더 깊이 있는 대화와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우리 모두 가끔은 말을 아끼고 귀를 기울여 보는 것이 어떨까요? 때로는 침묵이 가장 강력한 대화가 될 수 있습니다. 노자는 돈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는 돈이 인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그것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것은 위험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돈은 생활을 유지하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수단이지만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부는 물질적인 소유에 있지 않고 자신의 삶을 통제하지 않는 능력에 있습니다. 집착은 자유를 제한하고 때로는 우리의 행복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반면 돈을 적절히 관리하고 그것에 지배당하지 않는 태도는 더욱 풍요로운 삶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현대 사회에서 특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종종 물질적인 성공을 추구하며 돈을 많이 벌기 위해 과도하게 노력합니다. 하지만 노자는 우리에게 물질적인 부보다 더 가치 있는 것들이 있다고 상기시킵니다.
예를 들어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취미 생활, 정신적인 만족 등이 그것입니다. 돈에 대한 건강한 태도를 가지려면 우리는 물질적인 것들을 넘어서 인생의 다른 측면들을 가치 있게 여겨야 합니다. 돈을 도구로 삼아 삶의 질을 높이되 그것에 휘둘리지 않는 균형 잡힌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노자의 다섯 번째 조언은 다투지 말라입니다. 이는 다툼이 가져오는 손실과 소모적인 갈등을 피하고 대신 평화롭고 유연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다툼은 종종 관계를 손상시키고 적을 만들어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야기합니다. 노자의 이 조언은 현대 사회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자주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고 상대와의 의견 차이를 격렬하게 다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다툼은 대부분의 경우 더 큰 이익보다는 손해를 가져오죠. 대신 유연하고 타협을 하는 태도는 상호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더욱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유연함과 양보는 인간관계에서의 성숙함을 나타냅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자신의 의견을 조율하는 것은 서로 간의 신뢰와 존중을 높이고 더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다툼을 피하고 평화를 추구하는 것은 단순히 갈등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상호 이해와 조화를 추구하는 지혜로운 접근입니다. 이제 우리도 일상에서 작은 양보와 이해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상대의 입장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갈등 상황에서 평화롭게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은 우리의 인간관계를 더욱 튼튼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탐구한 노자의 인생 조언들은 시간이 흘러도 여전히 우리 삶의 중요한 가치를 전달합니다. 진실함, 행동의 중요성, 지혜로운 침묵, 돈에 대한 건강한 태도, 그리고 다투지 않는 평화로운 인간관계, 이 모든 것들은 현대 사회에서도 우리가 잘 살아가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들입니다. 노자의 조언들은 단순히 고대의 지혜에 머무르지 않고 현대인들에게도 실질적인 적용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이러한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인간관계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각 조언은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다양한 상황과 문제에 대한 해답을 제공하며 삶을 더욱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노자의 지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중요성을 상기시킵니다. 현대 사회의 복잡함 속에서도 이러한 원칙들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한다면 우리는 더욱 조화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이끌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노자의 말처럼 진실로 아는 사람은 많이 아는 사람이 아니고 많이 아는 사람은 진실로 알고 있지 못한다. 항상 겸손하게 배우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삶의 각 순간을 의미 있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진정한 지혜의 길이 아닐까요? 우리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인간관계잖아요. 이 복잡다단한 인간관계를 어떻게 잘 유지하고 또 발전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고대 중국의 위대한 사상가 노자의 지혜를 빌려 현대적인 인간관계에 대해 생각해 보려고 해요. 진실함이 없는 말을 늘어놓지 말라. 노자의 이 말은 인간관계에서 진실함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남의 비위를 맞추거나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작은 거짓말을 하곤 해요. 하지만 노자는 이러한 거짓이 결국 신뢰를 잃는 지름길이라고 경고하고 있죠. 진실함이 없는 말은 잠시의 편안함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인간관계에 균열을 가져옵니다. 거짓말은 결국 밝혀지고 그로 인한 상처는 두 배가 되죠. 반면 진실을 말하는 것은 순간적으로 어렵고 불편할 수 있지만 그로 인해 구축되는 신뢰와 존중은 오래 지속됩니다. 또한 진실함은 단순히 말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진실한 태도는 우리의 행동과 결정에도 반영되어야 해요. 타인에게 정직하고 자신의 가치와 신념에 충실할 때 우리는 보다 건강하고 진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의 일상에서 작은 진실을 실천해 보는 건 어떨까요? 진실한 한마디, 진심을 담은 작은 행동 하나가 우리의 인간관계를 더욱 풍부하고 깊이 있는 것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노자는 말하기보다는 행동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말 많음을 삼가라. 말은 없는 편이 낫다. 이 말은 현대 사회에서도 그대로 통하는 지혜입니다. 우리는 종종 말로만 무언가를 약속하고 의도를 표현합니다.
하지만 결국 사람들은 말이 아닌 행동을 통해 판단하게 되죠. 노자의 조언은 말의 수를 줄이고 대신 진정성 있는 행동으로 자신의 의도와 마음을 표현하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말은 때때로 오해의 소지가 있고 진심을 전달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반면 행동은 보다 분명하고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가족에게 고마워라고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들을 위해 시간을 내어주고 작은 선물을 준비하는 것 등의 행동은 그 마음을 더욱 강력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말보다는 행동으로 자신을 표현하는 것이 더 가치 있고 더 강한 신뢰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말보다 행동으로 마음을 전달하는 노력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행동 하나하나가 우리의 진정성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노자의 세 번째 조언은 지혜로운 침묵에 관한 것입니다. 아는 체하지 말라. 지혜 있는 자는 지식이 있더라도 이를 남에게 나타내려 하지 않는다. 이 말은 우리에게 겸손의 가치를 일깨워 줍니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이 아는 것을 과시하고 싶어 하지만 진정한 지혜는 자신의 지식을 자랑하기보다는 조용히 남들과 공유하는 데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이 원칙은 중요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자신의 지식이나 경험을 통해 남들을 가르치려 들지만 이는 오히려 사람들 사이의 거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 겸손하게 자신의 지식을 감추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는 더 많은 배움과 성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침묵은 또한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신의 생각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기보다는 먼저 상대방의 의견을 듣고 그들의 견해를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이 진정한 소통의 시작입니다. 지혜로운 침묵은 우리가 더 많은 것을 관찰하고 배울 수 있게 하며 더 깊이 있는 대화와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우리 모두 가끔은 말을 아끼고 귀를 기울여 보는 것이 어떨까요? 때로는 침묵이 가장 강력한 대화가 될 수 있습니다. 노자는 돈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는 돈이 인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그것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것은 위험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돈은 생활을 유지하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수단이지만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부는 물질적인 소유에 있지 않고 자신의 삶을 통제하지 않는 능력에 있습니다. 집착은 자유를 제한하고 때로는 우리의 행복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반면 돈을 적절히 관리하고 그것에 지배당하지 않는 태도는 더욱 풍요로운 삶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현대 사회에서 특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종종 물질적인 성공을 추구하며 돈을 많이 벌기 위해 과도하게 노력합니다. 하지만 노자는 우리에게 물질적인 부보다 더 가치 있는 것들이 있다고 상기시킵니다. 예를 들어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취미 생활, 정신적인 만족 등이 그것입니다. 돈에 대한 건강한 태도를 가지려면 우리는 물질적인 것들을 넘어서 인생의 다른 측면들을 가치 있게 여겨야 합니다. 돈을 도구로 삼아 삶의 질을 높이되 그것에 휘둘리지 않는 균형 잡힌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노자의 다섯 번째 조언은 다투지 말라입니다. 이는 다툼이 가져오는 손실과 소모적인 갈등을 피하고 대신 평화롭고 유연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다툼은 종종 관계를 손상시키고 적을 만들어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야기합니다. 노자의 이 조언은 현대 사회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자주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고 상대와의 의견 차이를 격렬하게 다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다툼은 대부분의 경우 더 큰 이익보다는 손해를 가져오죠. 대신 유연하고 타협을 하는 태도는 상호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더욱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유연함과 양보는 인간관계에서의 성숙함을 나타냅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자신의 의견을 조율하는 것은 서로 간의 신뢰와 존중을 높이고 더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다툼을 피하고 평화를 추구하는 것은 단순히 갈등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상호 이해와 조화를 추구하는 지혜로운 접근입니다. 이제 우리도 일상에서 작은 양보와 이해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상대의 입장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갈등 상황에서 평화롭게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은 우리의 인간관계를 더욱 튼튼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탐구한 노자의 인생 조언들은 시간이 흘러도 여전히 우리 삶의 중요한 가치를 전달합니다. 진실함, 행동의 중요성, 지혜로운 침묵, 돈에 대한 건강한 태도, 그리고 다투지 않는 평화로운 인간관계, 이 모든 것들은 현대 사회에서도 우리가 잘 살아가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들입니다. 노자의 조언들은 단순히 고대의 지혜에 머무르지 않고 현대인들에게도 실질적인 적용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이러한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인간관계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각 조언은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다양한 상황과 문제에 대한 해답을 제공하며 삶을 더욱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노자의 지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중요성을 상기시킵니다. 현대 사회의 복잡함 속에서도 이러한 원칙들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한다면 우리는 더욱 조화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이끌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노자의 말처럼 진실로 아는 사람은 많이 아는 사람이 아니고 많이 아는 사람은 진실로 알고 있지 못한다. 항상 겸손하게 배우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삶의 각 순간을 의미 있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진정한 지혜의 길이 아닐까요?